안녕하십니까, Dasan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아, 오늘은 단일캔들 GAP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어, 갭은 네, 일단 갭의 심리부터 좀 보겠습니다. 어, 갭의 심리는 네, 어, 골절된 상황, 예, 상당히 안 좋은 상황을 얘기합니다. 아니면 또는 좋은 상황. 골절이 이제 꺾, 저, 꺾인 거죠. 네. 그래서 시장에서 아주 중요하게 에, 생각하는 네, 패턴입니다. 그래서 도지만큼 네, 중요하기 때문에 에, 도지 때 제가 말씀을 드렸죠. 네, 친구 약속 취소하고 모든 행사 거절하고 네, 그만큼 긴장해야 되는 네, 중요한 패턴이다. 자, 그래서 갭으로 우리는 지지와 저항 또는 추세를 판단합니다. 아주 아주 중요합니다. 그래서 어, 주가가 이제 갭 구간에 오면 네, 매수세와 매도세 간의 힘겨루기가 발생을 합니다. 즉, 예, 전투가 어디서 벌어질지를 우리는 예, 예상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갭이 뭔가? 자, 갭이란 예, 전일과 당일 가격 움직임 중 자, 급격한 변동. 그러니까 요거를 이제 골절됐다 이제 이렇게 표현을 했는데, 자, 양일 사이에 가격 움직임이 없는 구간을 우리는 갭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 그만큼 심리적으로 네, 상당하다, 압축을 의미하고요. 음, 갭은 대부분 어떤 네, 지속적인 성격을 갖고 있고, 그래서 자, 지속형이다. 그래서 우리는 이제 속담에 증시 격언에 자, 갭 방향으로 매매하라. 다시 한번 갭 방향으로 매매하라. 이렇게 나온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갭은 이제 크게 상승 추세에서 나타날 때를 우리는 상승 갭, 네, 그 다음에 하락 추세에서 나타날 때의 갭을 하락 갭, 네, 이렇게 나타납니다. 그래서 상승 중에 만약에 네, 갭이 발생이 되면 이제는 본격적인 나 위로 갈 거야. 자, 이렇게 그걸 의미하고요. 자, 하락 중에 갭이 발생을 하면 예, 본격적인 하락을 의미합니다. 나 이제 간다 밑으로 이렇게 네, 꼭 네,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갭 상황을 네, 두 가지 말씀을 드렸는데 자, 하나씩 알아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상승 갭, 네, 상승 갭은 자, 여기 이제 상승 갭 모양인데요. 자, 그러면 전날, 전날, 자, 위 그림자 고점, 네, 그 다음에 당일에 아래 그림자 저점. 자, 여기서 중요한 거 고점과 저점, 네, 여기 말하는 여기 고점과 여기 저점을 얘기하는 겁니다. 몸통이 아니고요. 어, 보통 우리는 캔들은 몸통을 어, 중요시 하는데 갭은 그림자를 기준으로 합니다. 그래서 그 사이의 공백 구간을 우리는 여기를 갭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그 다음에 그러면 상승 중일 경우 갭은 무슨 역할? 네, 지지 구간의 역할을 합니다. 지지 구간. 네. 그래서 자, 상승하다가 다시 한번 상승하다가 하락할 경우라도 갭이 강하게 받쳐줍니다. 이게 갭의 특징입니다. 상승 갭. 자, 여기 무슨 얘기냐면, 자, 만약에 이제 주가가 이렇게 이제 올라가다가 자, 이렇게 내려올 경우가 있습니다. 내려올 때, 자, 내려올 때, 자, 이렇게 밑으로 여기서 갭 구간을 지지하고 이렇게 올라가는, 자, 요런 모양. 네. 그래서 요런 경우가 많다. 아니면 센 놈 같으면은 요 윗부분을 이렇게 지지하고 올라가는 경우가 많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하고 좀 예를 보겠는데요. 자, 상승 갭에 의해서 자, 어, 달러 위안화, 위안화 달러. 자, 그러면 요 구간 보이시죠? 자, 그러면 전일 양봉의 고가 요 부분과 그 다음에 다음날 예, 여기 저가 부분, 그러면 요 사이 구간이 자, 뭐가 되는 거죠? 요 사이 구간이 자, 갭이 됩니다. 자, 그래서 지금 며칠간 쭉 올라가다가 지금 여기 지지하는 거 보이시죠? 요거 지지. 네, 여기 지지 부분을 예, 여러분들이 볼 수가 있다. 그러고 나서 한동안 상승을 하고 자, 이런 식으로 자, 내려오는. 네. 그래서 어, 갭, 이거 최근의 상황입니다. 그래서 상승 갭은 자, 이런 역할을 한다. 자, 꼭 기억을 하시고요. 자, 다음은 이제 상승했으니까 이제 하락해야 되겠죠. 하락갭. 네. 하락갭은 자, 전일 아래 그림자 저점과 여기도 저점입니다. 자, 전일 아래 그림자 요 부분과 그 다음에 당일 윗그림자, 예, 당일 윗그림자 고점을 어, 그 사이의 공백 구간. 그래서 요 구간을 우리는 예, 갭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하락 중일 경우는 자, 무슨 역할? 저항 구간의 역할을 한다. 여러분, 저항선과 구간은 다르죠? 네, 저항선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하나의 선입니다. 이렇게 선으로 돼 있죠. 그러면 여러분들 요, 어, 요 부분과 그 다음에 아, 요, 요거, 요거와 자, 어떤 게 강도가 셀까요? 네, 요게 더 강도가 세겠죠. 요거는 이제 커다란 대나무라고 하면 이건 작은 가는 회초리 정도 되겠죠. 그러면 어, 저항의 크기는 네, 이쪽이 훨씬 강하다. 그만큼 갭의 역할이 아주 아주 중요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일단 이렇게 보시고요. 자, 그러면 하락하다가 상승을 하더라도 갭 저항을 뚫기가 어렵다. 자, 이렇게 꼭 어, 알고 계시면 됩니다. 아, 그래서 이제 다음 시간에 할 거지만 갭에 여러 가지가 종류가 있는데, 자, 그때 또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있는 그 옆에 얘가 이제 코스피 일봉인데요. 어, 지금 보시면 요거는 이제 상승 갭을 나타냅니다. 자, 여기서 지금 보니까 요 구간 상승으로 떠서, 자, 갭이 이렇게 생겼죠? 갭, 갭 구간. 자, 이렇게 갭 구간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일정 부분 쭉 올라가다 다시 하락하다가 지금 다시 갭 구간 들어왔다가, 자, 여기 지지하는 거 보이시죠? 지지하 후에 다시 상승. 네. 그 다음에 이제 지금 요 부분에서 지금 하락 갭이 발생을 했습니다. 자, 하락 갭이 발생을 하고, 자, 여기 돌파 시도했지만 못 가고요. 자, 어떻게 됐습니까? 쭉 밑으로 밀렸다가 다시 예, 왔다가 지금 이쪽으로 이제 갭 구간을 이제 뚫는, 자, 이런 현상이 생겼습니다. 그러다가 다시 여기 이제 저항을 받고 있다가 다시 여기서 또, 자, 갭으로 떴습니다. 갭으로 뜨고, 네, 이렇게 다시 올라가서 지금 요 구간이 요 구간이 지금, 네, 갭 구간입니다. 이쪽 구간 여기가, 네, 그래서 갭 구간에 어떤, 네, 요 갭 구간에 저항을 받는 모습이 보이시죠? 네, 요거는 최근에 예, 코스피의 일봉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거를 잘 판단하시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계속 요 갭 구간에 어떻게, 네, 저항을 받는 모습. 자, 아래 윗그림자, 윗그림자. 그래서 계속 매수세가 들어오지만 계속 저항을 받는 모습. 네, 잘 볼, 보이시죠? 네. 자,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제 상승 갭과 자, 하락 갭을 이제 봤는데, 그러면 상승도 그렇고 하락도 그렇고 왜 저점과 고점이 중요한지를 좀 보겠습니다. 자, 만약에 자, 오 번 요거 같은 경우는 자, 지지 구간 상승 갭이죠. 자, 저점이 중요한 이유 상당히 중요합니다. 자, 지지의 개념은 네, 저점이 지지가 되는 것이 아주 중요하다. 자, 그래서 어, 보통 우리가 얘기를 할 때, 자, 요쪽 요 갭에서의 요 저점, 요, 요 부분이죠. 네, 요 부분. 네, 요 부분이 지지되는 게 되게 중요하고, 자, 종가가, 아, 동향에서는 항상 분석이 종가가 제일 중요하다 그랬죠. 지지 구간 안에 있을 경우 지지 구간이 유지된다고 봅니다. 조금 전에 코스피에서도 잠깐 보셨죠? 자, 그래서 여기 지금 고점과 저점 요 사이의 공간을 우리는 갭, 자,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 자, 그러면 만약에 얘가 자, 이렇게 이제 흐름, 흐름이 이런 흐름이 생긴 거죠. 지금 쭉 내려오다가 자, 여기 저점 부근에서 이렇게 지지되는 모양, 예, 갭의 저점에서 지지되는 모양, 그러니까 전날 양봉의 고점이 되겠죠. 자, 그랬을 때 이때는 지지 구간이 자, 어떻게 된다? 유지가 된다. 이렇게 여러분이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만약에 종가가 지지 구간을 벗어났을 경우는 지지 구간이 붕괴됐다, 이렇게 얘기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꼭 알고 계시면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제가 어떤 흐름에 의해서 이렇게 쭉 내려가다가 자, 여기 있는 네, 갭의 저점을 지금 깨는 흐름이 생겨서 자, 여기가 종가죠. 네, 종가가 지지 구간을 저점을 깼다. 자, 그래서 우리는 이때는 지지 구간이 어떻게 됐다? 붕괴됐다. 이렇게 여러분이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요 지지가 어떻게 된 거다? 네, 무너졌다. 붕괴됐다. 그럼 만약에 이제 다른 흐름이 생겨서 이제 어떤 주가 흐름이 생겨서 이렇게 쭉 올라 다시 이제 반등을 주는데, 그러면 어, 여러분 배웠죠? 자, 요 지지가 이렇게 붕괴가 되면 나중에 뭐로 바뀐다고요? 네, 다시 이렇게 올라올 때는 네, 요 부분이 저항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지지 구간이 붕괴가 되면 주가 흐름에서 다시 반등이 오더라도 요때 어떻게 된다? 네, 이게 저항으로 바뀐다. 네, 이렇게 에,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또 이제 중요한 거 한 가지 또 하, 어, 해보면, 네, 이제 저항 구간에서 이번에는 조금 전에 말씀을 드린 대로 저항 구간에서 고점이 중요한 이유. 왜 고점이 중요하냐? 자, 그러면 저항 구간에서 중요한 건, 자, 어떻게? 저항 구간의 가장 윗부분이다. 그래서 요 부분, 예, 요 부분이죠. 요 부분. 요 부분이 이제 중요한데, 그러면 자, 종가가 저항 구간 안에 있을 경우는 아직도 저항이다. 이렇게 여러분이 판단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주 아주 중요합니다. 특히 이렇게 하락 추세에 있을 때 이제 보통 이렇게 올라오는 거 우리는 반등한다 그러죠. 자, 반등을 했습니다. 자, 반등을 했는데 요 부분에 저항을 맞고, 네, 지금 현재 요 안에 종가가 머물고 있는 모습. 그러면 아직까지도 뭐다? 네, 저항이다. 이렇게 여러분이 생각하시면 되겠고, 자, 만약에 자, 이 하락 흐름에 의해서 자, 쭉 이렇게 하락을 했다가 자, 어떻게 됐습니까? 반등을 합니다. 이렇게 반등을 해서 여기 시초가에서 이제 출발을 했습니다. 자, 출발을 하고 네, 쭉 올라오다가 이제 일부 여기 저항을 받다가 네, 여기 종가를 보니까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네, 종가를 보니까 여기에 갭을 돌파한 상황. 그래서 종가가 저항 구간을 벗어났을 경우는 저항 구간을 돌파했다. 자, 그러면 이게 뭐가 된다고요, 여러분들? 네, 이제는 저항이 됐지만 이 하락 추세에서 자, 이렇게 있다가 다시 이제 시도하다가 다시 또 네, 이런 모양이 나왔다. 그러면 확실하게 종가 부근에서 자, 어떻게 됐다? 여기 있는 네, 저항 구간을 뛰어넘었기 때문에 자, 요거는 돌파, 이렇게 여러분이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조금 전에 제가 말씀을 드렸듯이 자, 이겁니다. 자, 그럼 만약에 이제 이, 이 양봉에 의해서 이제 상승세가 쭉 이어가다가 다시 이렇게 내려올 경우는 자, 요 부분에서 이렇게 내려왔습니다. 다시 주가가. 그러면 요 부분에서 뭐 할 가능성이 높다? 네, 지지될 가능성이 아주 높다. 왜요? 지금 저항이 뭐로 바뀌었죠? 네, 지지로 바뀌었다. 지지. 자, 지지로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렇게 꼭 알고 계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갭이 얼만큼 중요하냐? 네, 그만큼 어, 시장의 어떤 흐름과 그 다음에 지지와 저항, 방향성에 대해서 갭만큼 명확하게 에, 나타나는 게 아주 드물다. 그러면 여러분들도 요거를 꼭 많이 찾아보십시오. 코스피 같은 경우는 어마무지하게 많습니다. 네, 그래서 어, 갭의 어떤 흐름을 잘 파악하시면 네, 에, 전체적인 흐름을 파악할 때 아주 유용한 패턴이다. 자, 이렇게 여러분이 꼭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 오늘 이제 여러분하고 어, 갭의 첫 번째 시간을 했고요. 어, 나머지 갭은 이제 다음 시간에 이어서 어, 공부를 좀 하겠습니다. 한 가지 이제 말씀을 드리면 어, 지금 캔들이 이제, 이제 중반 정도 이제 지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캔들은 네, 무한 반복하셔도 좋습니다. 아주 많이 공부하면 할수록 어, 시장이 점점점 눈에 들어오신다. 그래서 이거 명심하시고 지금도 대산도 계속 캔들책을 예, 매일 봅니다. 조금씩. 네, 그래서 여러분들 똑같이 그렇게 예, 공부를 열심히 하시기 바랍니다. 네, 그래서 오늘 갭 첫 번째 시간 이만 마치고요. 여러분의 구독, 구독 알람, 좋아요, 공유, 공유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대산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